9월 22일 학원 소식입니다. 종로구 주민소통센터에서 찾아가는 청년범죄 예방교육을 운영합니다. 운영 일시는 2025년 9월 23일 오후 3시며 구글폼 접수와 현장 접수 모두 가능합니다. 운영 목적은 청년범죄 피해 감소 및 청년범죄율 경감이며 운영 내용은 청년들의 교제폭력과 보이스피싱 예방교육입니다. 참여자에 한해 1365 봉사활동을 통하여 봉사시간도 부여될 예정이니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성균관대학교 학군단에서 2025학년도 학군사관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지원기간은 9월 1일부터 10월 14일까지며 육군학생군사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 가능합니다. 지원 자격은 임관일 기준 만 20세에서 29세 이하인 재학생으로 2, 3학년 진학 및 졸업학점 취득이 가능한 자입니다. 선발된 학군사관은 3, 4학년 동안 후보생 생활을 하며 졸업 후 장교로서 근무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 대학은 신상품 인턴십 자격증도 부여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대학혁신과 공유센터에서 학부생의 대학생활 경험 및 대학생활을 통한 역량 발달을 조사하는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 참여자에게는 개인별 결과 보고서를 제공하며 선착순 1,000명에게 스타벅스 상품권 1만 원권을 증정합니다. 설문기간은 10월 15일까지며 우리 학교 챌린지 스퀘어의 역량진단 영역, 학생 성공 역량진단과 학습 경험진단 항목을 통해 참여 가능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서울과 수원은 종일 흐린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25도, 아침과 저녁은 18도 안팎으로 선선하겠습니다. 수원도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며 밤으로 갈수록 공기가 차가워지겠습니다. 비 소식은 없지만 구름이 짙어 햇살은 드물겠습니다. 늦은 시간엔 다소 서늘하니 겉옷 하나 챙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일도 흐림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큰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학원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담당의 아나운서 박지혜였습니다. SUBS.
SUBS 기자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SUBS 기자실 진행을 맡은 성대방송국 아나운서 박지혜입니다. 우리 대학 학생성공센터에서 9월 최초로 감정회복 음악창작 프로그램 리튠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학우들이 음악 창작을 통해 대학 생활을 하며 겪은 시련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기획됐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경험을 음악을 통해 표현하는 점이 이목을 끄는데요. 오늘 SUBS 기자실에선 리튠의 취지와 향후 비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자세한 얘기 시작하겠습니다.
When you try your best but you don't succeed. When you get what you want but not what you need. When you feel so tired but you can't sleep. Stuck in reverse. And the tears come streaming down your face. When you lose something you can't replace. When you love someone but it goes to waste. Could it be worse? Lights will guide you home and ignite your bones, and I will try to fix you. And high up above or down below, when you're too in love to let it go. But if you never try, you'll never know just what you were.
Lights will.
콜드플레이의 Fix You 듣고 왔습니다. 김범준 기자, 리튠 프로그램이 낯선 학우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튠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주시죠.
네, 리튠은 성균관대학교 학우들이 실패를 경험함으로써 느낀 감정이나 심리적 어려움을 음악을 통해 표현하는 감정음악 창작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의 취지는 학우들의 감정관리인가요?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 학생성공센터는 리튠을 통해 학우들이 실패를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성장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렇군요. 창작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학우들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학우들은 음악치료사들의 도움을 받습니다. 음악치료는 예술적 완성도보다 음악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초점을 둡니다. 따라서 리튠의 중심이 되는 작업은 가사 쓰기인데요. 이 부분은 본인이 겪은 실패의 경험과 그때 느꼈던 감정을 솔직하게 풀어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신의 경험을 기반으로 작성하는 가사가 핵심이군요. 그렇다면 개인별로 가사를 작성하나요?
학생성공센터에 따르면 소그룹을 형성해 실패 경험을 나누고 서로 가사 작성을 돕습니다.
학우마다 처한 상황과 창작을 통해 표현하고 싶은 감정이 다를 텐데 소그룹으로 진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와 관련해 학생성공센터에서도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실패를 혼자의 경험으로 두는 것보다 다른 학우와 함께 나누며 공감할 수 있는 것이 더 치유적이라고 판단해 소그룹으로 진행합니다.
가사를 작성하는 과정이 학우들에게 상당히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가사 작성 후에 창작 과정에 대해 듣고 싶습니다.
작성된 가사를 바탕으로 음악치료사 선생님이 학우들과 이야기를 나눈 후 더 간결하게 정리해줍니다. 이후 학우들은 AI 음악 생성 앱을 통해 자신의 사연을 담은 음악을 완성합니다.
AI를 창작 과정에 사용한다니 흥미로운데요. 학우들이 어떤 AI의 기능을 창작 과정에 사용하는지 궁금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학생성공센터 이은혜 선임 연구원님과 인터뷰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AI 음악 생성 도구인 수노를 활용했습니다. 수노는 전문적인 지식이 없이도 간단한 키워드 입력만으로 작곡이 가능한 생성형 AI 플랫폼인데요. 특히 템포, 장르, 분위기, 보컬, 성별 등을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어서 참여자들이 원하는 음악을 손쉽게 완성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구체적인 과정은 먼저 각자의 실패 경험과 감정을 바탕으로 개인별 가사를 작성했고요. 이후에 팀원들끼리 가사를 공유한 뒤 내용을 함께 다듬어서 하나의 완성된 가사로 정리했습니다. 이어서 완성된 가사에 어울리는 음악의 장르, 템포, 분위기, 악기나 보컬 편성 등을 논의한 뒤에 수노에 입력했고, 마지막으로 AI가 생성한 여러 곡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곡을 선택해서 결과물로 완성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신이 작성한 가사를 바탕으로 AI가 여러 곡을 생성하는군요. 완성된 곡은 외부에 공유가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학생성공센터는 10월 셋째 주를 실패기념 주간으로 설정했습니다. 이 기간 학우들의 창작된 음악이 전시될 예정인데요. 학생성공센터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며 성균관대학교 양캠퍼스에서 전시가 열립니다.
실패 기념 주간이 신선해 보이는데요. 어떤 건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실패 기념 주간은 학생성공센터에서 학우들이 실패를 부정적으로 인식하지 않고 더 나은 방향을 탐색하도록 만든 기간입니다. 따라서 리튠 프로그램에서 창작된 음악들도 이 기간에 전시되는 겁니다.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은 학우들도 많이 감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캠퍼스 어디에서 창작된 음악을 감상할 수 있나요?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에선 10월 13일과 14일에 국제관 학생성공센터 로비에서 진행되며 자연과학 캠퍼스는 10월 16일과 17일 삼성학술정보관 1층 로비에서 열립니다.
많은 학우가 지나가며 감상하길 바랍니다. 앞으로 리튠 프로그램의 비전과 이를 실현하기 위해 준비된 전략으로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이에 대해 학생성공센터 이은혜 선임연구원님의 답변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학생성공센터에서는 리튠 프로그램 외에도 실패와 재도전을 키워드로 한 다양한 웰니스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할 예정입니다. 특히 창작물의 형태를 음악 외에도 사진, 영상, 글 등 다양한 매체로 좀 확장하고 이를 전시나 공유의 장으로 연계함으로써 실패를 성장의 자산으로 바라보는 문화가 캠퍼스 전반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자신만의 실패 경험을 음악뿐이 아닌 다양한 창작물 형태를 통해 승화시키는 게 핵심이군요.
그렇습니다. 아울러 학우들이 실패를 성장의 기반으로 끊임없이 꿈을 위해 도전할 수 있게 이끄는 것이 목표입니다.
많은 학우들이 이번 방송을 통해 리튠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고 스스로 성장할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SUBS 기자실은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취재 김범준, 기술 유대현, 이채윤, 그리고 진행의 기자 김범준, 앵커 박지였습니다.
성대방송국 재난대책본부. 대지의 여신 가이아와 거인족 타르타로스 사이에서 태어난 티폰은 뱀의 머리와 강력한 손발을 가진 용이었습니다. 너무나 포악하고 파괴적이었던 그는 제우스의 공격을 받아 불길을 뿜는 능력은 빼앗기고 폭풍우 정도만을 일으킬 수 있게 되었죠. 옛사람들은 그 포악한 티폰의 분노가 어느 정도였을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는 종종 찾아오는 파괴적인 비바람에 그를 생각하며 이름을 붙였죠. 분별도 없이 모든 것을 휩쓸어버리는 지구의 콧김, 태풍. 오늘은 재난대책본부에서 태풍 상륙 시 대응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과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질 저는 성대방송국 아나운서 박지혜입니다.
나무가지 사이에 바람 불어가면 어디선가 들리는 그대 목소리, 저 산 봉우리 위에 움직이고 있는 하얀 구름 속에는 그대 모습이 있네. 바람같이 날라 아무도 몰라 그를 지켜보며 날아가고파. 그대 모르게 그를 보고파 나만 사랑하는지 알고 싶구나. 보이지 않는 바람과 같이 그대 모르게 지켜보고파. 바람같이 날라 아무도 몰라 그를 지켜보며 날아가고파. 나무 가지 사이에 바람 불어가면 어디선가 들리는 그대 목소리. 세상 봉우리 위에 움직이고 있는.
김정미의 바람 듣고 오셨습니다. 평균적인 태풍의 에너지는 1.5 곱하기 10의 12승 와트로 전 세계 인류가 생산하는 전력의 절반에 달하는 에너지입니다. 또한 태풍의 변덕스러운 경로를 예측하기에 우리 인간은 너무나 뻔한 동물입니다. 모든 면에서 우리의 통제를 벗어나 있는 거대한 춤. 이 춤사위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대방송국 재난대책본부에서는 세 가지 항목으로 행동요령을 요약하겠습니다. 외출을 금할 것, 창문을 보강할 것, 방심하지 않을 것.
그런 개들이 집으로 돌아오길 기다리는 여름밤, 7년을 숨죽인 우리를 위해 누가 대신 울어줄까. 밝고 작게 타오를 때 가장 아름다운 거야. 영원한 걸 원했겠지만 이젠 바삭해진 껍데기야. 우린 너무 많이 잃어버렸네. 달리는 목소리로 불러보지만 푸른 순결함이 긁고 간 자리 더 깊게 후회할 것을 그땐 알 수 없었지. 내 꺾인 가지들. 분주한 밤하늘 위로는 별이 아닌 것들만 떠다녀. 잡을 수 없는 걸 따라서 방황했던 어린 날의 기억, 앙상하게 꿈을 꿨지. 담담하게 녹슬었네. 떠나야 할 시간이 지난 너는 그냥 흐른 메아리야. 우린 너무 많이 잃어버렸네. 달리는 목소리로 불러보지만 푸른 순결함이 긁고 간 자리 더 깊게 후회할 것을 그땐 알 수 없었지. 내 꺾인 가지들.
검정치마의 매미들 듣고 오셨습니다. 우선 첫 번째 행동요령, 외출을 금할 것. 어지간한 일반인은 초속 50m의 바람을 맞으면 마치 사방에서 중력이 작용하는 듯 종이 인형이 되어 날아갑니다. 그리고 태풍은 그런 바람을 동반하죠. 설령 바람을 버티더라도 고정되지 않은 지상의 모든 것들, 작은 돌멩이부터 1톤 트럭까지 어느 것에 얻어맞을지 여러분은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외출을 금하거나 서둘러 가까운 대피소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행동요령, 창문을 보강할 것. 일반적인 이중창은 태풍이 아닌 바람을 막기 위해 설계된 것입니다. 따라서 창문 사이에 신문지 한 장 이상을 최소한의 크기로 접어넣고 창문의 모든 부분에 테이프를 빈틈없이 부착해야 합니다. 헐렁하거나 누락된 부분이 있다면 기압이 새거나 빗물이 들이칠 수 있으니 모든 부분을 손으로 꾹꾹 눌러 붙여야 합니다. 마지막 행동 요령, 방심하지 않을 것. 태풍 경보가 해제되고 강풍 및 풍랑경보로 변경되더라도 그것은 안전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태풍이 아닌 선에서 가장 강력한 저기압이 되었다는 뜻이죠. 따라서 기압이 안정될 때까지 일기예보를 청취하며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태풍은 마치 불가항력 같은 힘을 가졌지만 우리는 주의력과 섬세함을 가졌죠. 그 작은 능력이 때로는 재앙을 이겨낼 수 있다는 점 꼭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대방송국 재난대책본부는 언제나 학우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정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극동아시아 타이거즈의 비냄새 들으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처음 만났었던 그날처럼 살짝 비냄새가 나고 있고 그때와 다른 것이 있다면 너무 멀리 있어 볼 수가 없다는 걸. 애석하지만 지금 어쩌겠어. 너는 기억조차 못하는 걸. 당연하겠지. 그때는 네가 보는 기억 속의 작은 나무인 걸. 그대로 그리다 오늘 하루도 흘러가고 그대로 비냄새를 맡으며 나를 거들려주기. 언젠가 어디선가 만날 수 있겠어. 비냄새가 나는 곳에서 언젠가 어디선가 만날 수 있겠어. 비냄새가 나는 곳에서. 나는 홀로 지저귀는 작은 새처럼 슬픈 노래를 지저귀고 네가 들리지 않을까 싶어 나는 홀로 작은 노래를 부르지네. 나 너에게 가고 싶지만 나 너무 멀리 있다는 거. 너는 바라고 눈 높은 산에 있는 아름다운 작은 사람도 그대로 그리다 오늘 하루도 흘러가고 그대로 비냄새를 맡으며 나를 거들려주기. 언젠가 어디선가 만날 수 있겠어. 비냄새가 나는 곳에서 언젠가 어디선가 만날 수 있겠어. 비냄새가 나는 곳에서. 언젠가 어디선가 만날 수 있겠어. 비냄새가 나는 곳에서 언젠가 어디선가 만날 수 있겠어. 비냄새가 나는 곳에서 언젠가 어디선가 만날 수 이 냄새가 나는 곳에서 언젠가 어디선가 만날 수.
지금까지 제작 김택현, 기술 유대현, 이채윤, 그리고 진행의 박지혜였습니다.